네, 안녕하세요. 교육 콘텐츠 전문기업 아토플래닛입니다. 오늘도 타블렛 없이 포토샵 기능으로 이모티콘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그려볼 캐릭터는 마찬가지로 방탄소년단 캐릭터 중에 RJ를 가지고 한번 어, 만들어 볼게요. 어, 먼저 이렇게 스케치북에 밑그림을 그려주시고요. 이 밑그림 위에 유성 네임펜으로 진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선을 빻아줍니다. 네, 이, 이 상태가 이제 준비 단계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포토샵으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 캔버스를 만들어 주시고요. 캔버스 사이즈는 폭 삼백육십 픽셀, 높이도 삼백육십 픽셀, 해상도 칠십이 디피아이, 그리고 색상 모드는 알지비 모드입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어, 제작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만들었던, 그렸던 이 캐릭터를 가지고 선택 툴 선택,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정방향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적당히 옮겨서 컨트롤 C, 컨트롤 V, 네, 컨트롤 T를 눌러서 변형, Shift 키를 눌러서 정비율로 축소를 해주시고요. 네. 적당한 위치에 엔터. 그리고 배경은 잠깐 꺼줄게요. 네, 마법봉 툴로 하얀색 배경을 지워주시고 안에 있는 것들도 다 지워보겠습니다. 아이고. 컨트롤 D로 선택 해제. 자, 지금 이제 외곽 라인만 남았죠. 그래서 레이어 명을 잉크로 바꿔줄게요. 잉크. 그리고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 주신 다음에 잉크 밑으로 내려주시고 레이어 명은 컬러. 자, 근데 지금 이게 스캔하는 과정에서 살짝 색상에 네이비색이 조금 들어갔는데 이 부분을 보정을 해주셔야 돼요. 이미지 들어가셔서 조정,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색조 채도로 들어갑니다. 일단 색조가 조금 끼어 있기 때문에 채도를 영으로 해주시면 검은색이 돼요. 그리고 좀 더 진한 게 만들어 주시려면 밝기를 어둡게 해주시면 검은색이 가까워지겠죠. 네, 이렇게 확인.
그런 다음에 마법봉 tool로 일단 하얀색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네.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선택을 해주시면은 플러스가 돼서 추가를 해주는 거겠죠. 그리고 컬러로 들어오셔서 네, 팔레트에는 하얀색이 있게끔 하고 Paint Tool로 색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스카프, 버-, 스카프도 선택해서 색을 칠할 땐 컬러 레이어로 변경해 주시고 네. 칠해주고 여기 입 안에도 색칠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컬러는 한 요 정도? 마찬가지로 잉크 레이어에서 입 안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컬러 레이어에서 색칠. 네, 여기까지 하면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는 이제 컬러링이 되었는데, 이 Paint Tool의 단점이 뭐냐면 확대했을 때 이 경계 부분이 깔끔하게 안 칠해진다는 거였죠. 이럴 때는 브러쉬 tool을 이용해서 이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단축키는 B, 네, 스포이드 I 찍고 B, 네, 다시 I. 네, 이 부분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네, 홀드에서 이동하는 거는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죠. 스페이스바 누르고 마우스로 드래그, 다시 풀고, 누르고 이동한 다음에 풀고. 이러면은 그 손도구 버튼을 누르고 다시 브러쉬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하는 수고를 좀 덜, 덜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 가끔 이렇게 좀 처리가 느리기도 한데 네, 이렇게 다 색을 빈틈없이 칠해줬고요. 근데 이제 아, 입을 안 했네요. 자, 중요한 건 지금 이 작업은 컬러 레이어에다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잉크 레이어에다가 했으면 저 검은색, 어, 선들이 이미 다 지워졌겠지만, 네, 레이어 이름을 굳이 영어로 한 이유는 우리가 한글로 변환을 했을, 한글로 레, 레이어명을 했을 때는 단축키를 사용할 때 다시 한영키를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좀 빠른 작업을 위해서 레이어명도 다 영어로 해준 거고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패스로 딸 건데, 그 전에 이 포토샵 디지털 작업이 또 좋은 이유가 이런 후작업, 후편집 같은 게 가능해요. 지금 우리가 스케치북에다가 그림을 그렸지만 이 눈의 위치 같은 게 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그럼 이 올가미 tool, Lasso tool을 이용해서 잉크 레이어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T를 눌러서 이렇게 변경을 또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살짝 이렇게 바꿀 수 있다든지 아니면 옆으로 좀 이동할 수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 패스로 들어오셔서, 어, 레이어를 하나 추가할게요. 패스 원. 그럼 우리가 할 게 이 팔, 팔 다리 부분, 이 팔 끝부분이랑 발 끝부분이니까 펜 tool을 이용해서 다시 이렇게, 그리고 Alt 키를 눌러서 꺼주고 다시 여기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 발 부분도 패스를 따보겠습니다. 바깥으로 삐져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검은색 선에다가 이렇게 패스를 그려주는 거고요. 이렇게 패스를 그려주셨으면 어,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여기 화면을 클릭하면 이렇게 select가 됩니다. 그러면 컬러로 오셔서 그 전에 발 모양의 색깔 찍어주시고 어, Paint Tool로 색칠을 해주시면 네, 완성을 할 수 있었고, 어, Path Tool을 조금 더 활용을 해보자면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정원이나 이런 사각형, 삼각형 같은 것들은 우리가 아무리 연습장에다가 깔끔하게 직선을 그리려고 해도 직선이 표현이 안 돼요. 지금 이 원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인데 지금 살짝 원이 아니죠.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여기 패스로 오셔도 되지만 어, 여기 타원 도구, 도형을 그리는 도구가 있습니다. 여기 클릭해서 타원, Shift 키를 누르면 정원이 되겠죠? 네, 여기 이렇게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하나의 그런 정원이 생겨요. 그래서 해주시고 이거를 엔터, 잉크로 들어오셔서 지우개로 여기를 지워주세요. 그런 다음에 타원을 어, 선택해 주시고 잉크 레이어로 오셔서 검은색으로 이렇게 칠해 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이 타원을 또 옮겨서 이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잉크 레이어로 오셔서 여긴 또 지운 다음에 타원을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하시고 다시 Paint Tool로 찍으면 어때요? 이렇게 눈을 맞, 어, 그릴 수가 있고, 뭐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드신다 하면 올가미 tool로 컨트롤 T 살짝 이렇게 바꿔주실 수도 있겠죠. 타원 잠깐 끌게요. 네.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이 타원 shape은 지워줄게요. 그리고 볼터치가 아직 남았는데 layer를 하나 추가해 주신 다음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자, 일단 아무데나 찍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음, 잠시만요. 어, 다시 여기 지금 select가 되어 있어서 그 부분이 안 칠해진 거예요. 그래서 layer를 새로 여시고 아무데나 찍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쭉 그으면 직선으로 그어져요. 여기 눈의 위치를 맞추기 위해서 컨트롤 T를 눌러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layer를 새로 추가할게요. 아까 만든 일 번 라인을 가이드라인으로 해주시고 이 번 layer에 이제 타원을 그려서 네, layer를 추가하시고 이 타원에다가 네, 이걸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타원 하나 만든 건 지워주시고 이 layer 만든 거 핑크색이니까 핑크로 할게요. 이거를 복사를 하나 할게요. 그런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 옆으로 가지고 오고, 자, 이제 핑크 복사와 핑크 두 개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 키 눌러서 layer 병합 하시고 이거를 다시 컨트롤 T 이 가이드에 맞춰서 볼 위치를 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가이드라인은 이렇게 눈 끄면 되겠죠? 너무 크다 싶으면은 좀 줄여주시고, 네, 여기까지 그리셨으면 이제 저장을 해야 되겠죠? 파일, 내보내기에서 웹용으로 저장 하신 다음에 피엔지 이십사 투명도 체크하시고 저장하시면 이렇게 파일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타블렛 없이 포토샵으로 이모티콘 만들어보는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